할렐루야. 오늘도 진리의 말씀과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충만해지시길 축복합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의 본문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이 절, 칠 절, 팔 절만 읽겠습니다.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죽음을 앞둔 바울의 유언과도 같은 메시지입니다. 육 절 바울은 희생 제물이 될 준비, 세상을 떠날 때가 다 되었다고 말하면서 일 절 엄히 명한다는, 엄히 명한다고 이렇게 언급합니다. 엄히 명한다는 건 강력하게 전한다는 뜻입니다. 바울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강력하게 권면합니다. 바울 유언의 핵심은 사람들이 변질되고 세상은 악해져도 우리는 언제나 여전히 똑같이 하던 대로 흔들리지 말고 복음 전하는 일에 힘써야 한다는 교훈입니다. 이 절, 언제나 기회가 생기지 않습니다. 그래도 모든 일에 인내로서 가르침과 책망과 훈계와 격려에 힘써야 합니다. 삼 절, 사 절, 세상은 가관입니다. 바른 교훈인데도 잘 듣지 않습니다. 따르지 말아야 할 거짓 교사들을 끌어들입니다. 허탄한 이야기에 홀립니다. 하지만 오 절, 여전히 신중하고 그 상황이 고통스럽더라도 견디며 받은 사명에 집중해야 합니다. 칠 절, 바울이 그렇게 살았기에 디모데도 그렇게 살기를 바울은 바랍니다. 바울은 선한 방법으로 영적 싸움을 충실히 감당했습니다. 믿음을 지키면서 하나님이 명하신 복음 전파의 길로 꾸준히 성실하게 열정적으로 달렸습니다. 팔 절, 모든 사명자는 의로우신 재판장이신 하나님께 칭찬을 받아 가장 영광스러운 의의 면류관을 받게 될 것이니 바울은 디모데에게도 성실하게 꾸준히 달려갈 길을 충실히 달려가라고 권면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각박하고 삭막하고 타락한 세상에서 살고 있지만 우리는 바울처럼 디모데처럼 하나님이 주신 소명과 비전을 붙들고 오늘도 힘있게 담대하게 인내하면서 그 사명을 잘 감당하길 하나님께서는 원하십니다.